Vulture 한 마리 한 마리 지금 돌려줘서 드론 찝어주는 것도 정말 송곳같이 아파요, 저그 입장에서는.
그러니까요. 아프다. <gasps> 뮤탈 피 빠지는 거 보세요.
자, mutalisk로 최대한의 그 vessel 커트, 요격 요걸 좀 노려주는 박상현 선수인데 vessel 3대죠 벌써. 한 대 커트! 야, 진짜 좋아.
야, 둘 다 잘한다. 네.
이런 거는 뭐.
야, 수준급 경기를 또 보여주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박상현 선수와 이재호 선수.
네, 그러면서 3 hatchery 늘려주고 hive 찍었고요. 박상현 선수는 11시에다가 hydralisk로 좀 어느 정도 vulture에 대한 대비를 해줬고요.
맞습니다. 히드라 발업도 안 된 것 같은데요?
네, 저건 lurker up이죠.
네.
지금 드론이 많이 안 붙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박상현 선수도 최대한 지금 병력 소수, 그 다음에 계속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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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tech, defiler mound 바로.
두 경기 연속 지금 어려운 상황을 극복을 해야 되는 박상현 선수.
네, 박상현 선수가 그쵸. 자, dropship 다시 한번 이동합니다. 아, 마인의 hydra까지 피해를 받죠. 위에서 한 마리 이미.
하나 죽었네요.
자, dropship에 뭐가 타 있을까요? 그래도 시야로.
벌칙. 야, 그리고 또 overlord가 따라 붙었고요.
네, 좋죠. 이런 거. 자, 이재호 선수는 지금 병력이 규모가 되게 조촐하잖아요.
01업? 아, 아직 no up. 예.
근데 저걸로 나올 수 있는 근거가 vulture로 다 봤잖아요.
네. 네.
아, zergling 발업된 것도 없고 뭔가 mutalisk도 없고.
아, 요거 하나. 아우, 진짜.
네, 까다롭죠.
아, 그러면서 또 성동격서.
네, 이러면 mutalisk가 또 어쩔 수 없이 수비를 와야 되고, 저 mutalisk가 지금 5시, 7시로 빠졌잖아요.
그럼 야.
네, 이쪽으로 병력 그 진출하는 병력의 루트가 좀 자유로워지고.
예.
자, 근데 이재호 선수도 병력이 되게 소규모예요.
그러니까 예.
지금 8마리? 뭐 이거밖에 안 돼 보이거든요.
예.
저기서 이거를 지금 박상현 선수는 역이용해야 돼요. 지금 마린이 이렇게 없는 거를 이용해서 vessel 커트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예.
그래야 역전에 지금 계속해서 발판을 마련할 수 있는 거.
노려요, 노려요, 노려요.
예.
그리고 11시 안 뚫릴 것 같아요. 자, 이쪽 안쪽 들어가면 사이언 vessel이.
그렇죠. 이럴 때 잘 노려줘야 되거든요.
예. 야, 박상현 선수 진짜 만만치 않습니다.
만만치 않아요.
Defiler Mound 이미 완성돼 있고.
예, 준우승 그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잖아요.
예. Ultralisk cannon.
자, 이재호 선수, 박상현 선수 둘 다 거의 최상급 경기력 보여주고 있고요.
그러네요. 예, 맞아요.
이재호 선수도 engineering bay 꾸준하게 돌려주면서 업그레이드로 앞서 나가려고 하는 움직임.
근데 이재호 선수 지금 딱히 어디 갈 데가 있나요?
딱히 갈 데는 없는데 mana를 계속해서 써줘야죠.
네.
네, mana를 계속해서 써주면서 예, 가져올 수 있는 이득을 최대치로.
그렇다면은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아, 그쵸. 약간 빠진 거 보고 오른쪽에 라이트.
자, 이번에는 위아래, 아래, 네, 아래에서는 vessel로 갉아먹어주고 있고요.
예. 막고 있는 박상현. 호시탐탐.
아, 반응도 좋고 수비도 좋고.
아, 수비 잘한다. 예.
자, 박상현 선수는 저 눈에 가시 같은 vessel만 좀 제거해주게 되면 괜찮은 분위기거든요. 만약에 그게 제거만 된다면.
예.
근데 이재호 선수가 또 쉽게 안 당해주죠.
자, 근데 이재호 선수도 확장은 아직 없는 상태.
네, 이재호 선수도 비교적 조금 가난하게 SCV를 찍으면서 했기 때문에 two star가 지금 올라가 있죠, 이재호 선수.
예, 예.
그쵸?
예.
two star에서 vessel 양산 체제를 다 갖춰놨고 이재호도 가난해요. 보시면 원엠베예요.
예, 예.
원엠베에서 지금 공격력 업그레이드 위주로 좀 돌려주고 있을 것 같고요.
언제 또 왔어?
이것도 cloaking에서 한 대 갔다가 6kill.
6kill, 아, 많이 뽑아 먹었다는 얘기네요.
진짜 이거는 길목 방해에 필요 없다고 생각해서.
예. 자, ultralisk cavern은 이미 완성돼 있습니다.
근데 박상현이 진짜 버티기 힘든 거를
아니, 김민철 같은 느낌이 막 들어요.
진짜 잘 버티네요.
예.
자, 그러면서 멀티 지역의 burrow까지 귀찮게 해주고 있고요.
그러면서 계속 호시탐탐 vessel을 노려요.
네.
호시탐탐 노려요. 자, irradiate 떨어지고 Dark Swarm 쳐지는 가운데 vessel을 노리고 있는, 하지만 vessel은 한 대도 떨구지 못했습니다. 이재호 살살살살 뒤로 백 스텝 밟으면서.
자, 벌써 지금 lurker 하나, 디파 하나 이득 봤죠?
네.
이재호 선수 입장에서는 vessel의 mana를 써주고 vessel을 지키면서 또 이득을 받고요.
자, 뭐하고 있나? 한 혼자 들어와 있는 science vessel.
네. 디파 있으면 걸어야지 하고 쓱 봤다가 없어서 빼줬고, 야, 이제는 3command를 지어줘야죠.
네. 예, SCV 옮겨갑니다.
burrow
근데 burrow되어 있는 zergling들이 사이언스 센스가 오늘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저거 BC 하면 저 못 짓는다 메시지 뜨거든요.
네. 딩딩딩 그래서
네. 이제도 바로 반응
네.
살짝 위쪽에 지어버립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vessel을 치워내고 있습니다. 아, 재밌다.
테란 업그레이드 한번 볼게요.
01up marine들.
테란 01업, 02업이 이제 됐네요.
네. 아, 02up 됐네요.
이제 03업 아마 눌러줬을 거고, 적어도 업그레이드 잘 맞춰줬거든요.
예.
지금 1, 1업에 2업이 돌아가고 있다면 업그레이드 측면에서는 잘 따라가고 있고, 근데 지금 울트라가 지금 이게 나오더라도 vessel이 많은 상태에서 지금 오, vessel 이게 지금 전방에서부터 울트라가 irradi를 막기 시작하면은 전투 참여할 때는 걸러가죠.
예. 하나 떨궜고요.
지금 걸러가요.
예. 오늘 길목에 아니면은 딴 애들에도 걸고 메스.
네. Vessel! 그쵸, 이런 게 필요해요.
그렇죠.
아, 한 대.
아, 한 대 떨궜어요.
그래도 4대 scourge 4개 투자해서 1개 정도면 그래도 괜찮죠.
예. 자, 이렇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래들 맞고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고 zergling도 동반 피해를 입는다라는 거.
네네네.
다리를 끼고 Dark Swarm.
이렇게 되면 힘이 점점 빠지는 건 저그거든요.
그렇죠.
그래도 자, 방 2업까지 이미 완료가 돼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측면에서 박상현 선수가 뒤처지질 않네요.
예. 예, 그러면서 이제 10시는 취소가 됐습니다만 다시 vessel을 계속해 노리고 있는, 지금 제일 테란한테 중요한 건 vessel이죠.
그렇죠. vessel이 생명이죠. 아니 근데 박상현 선수가 너무 경기력이 지금 뛰어나서,
예, 예, 예.
자, 이재호 선수가 거의 뭐 상대 11시 그 다음에 상대 입구, 앞마당 입구까지 병력 전진 배치시키면서 숨통 쪼이게 지금 하다가 지금 병력 배치 보세요.
예. 네.
뒤쪽으로 물러났고 vessel이 많다고는 하나?
많아요.
예, 어찌됐건 간에 12시 사가스 멀티를 펴주고 있고요.
만약에 vessel 여기 plague 붙고 뮤탈이 탁탁탁 치면은 그냥 <laughs> 남 좋은 일하는 그런 장면도 나올 수 있고.
예. 그럼 난리 나는 거죠.
아, 방그리방방님, 박상현 선수는요 순수한 아마추어입니다. 무슨 연습생 이런 거 없이 그냥 게임만 하다가 이렇게 올라온. 눈여겨봐 주십시오.
게임만 하다가 ASL 최근에 준우승한.
네, 그러니까 <laughs> 순수한 아마추어.
예.
뭐 연습생 뭐 이런 거 아니었어요. 전혀 그냥.
자, 지금 이게 분위기가 지금 테란이 본진 앞마당 자원이 거의 말랐을 거예요.
분위기가
본진은 거의 말랐을 거고 지금 자원이 지금 말랐죠. 테란 본진도. 자, 이렇게 되면 두 군데 자원으로 저그의 4가스 병력, 4가스를 내주게 됐을 경우에는 좀 힘들어질 수 있다는 거죠.
말랐어요. 여기도 가져가기 시작하면 이거 뭐 이 얘기가
네. vessel이 많다고 해도 테란도 어느 정도 먹는 게 있어야 예, 좀 잘 나오지 않겠습니까?
먹어야지요.
근데 업그레이드도 지금 저그가 알차고. 네.
울트라 아까 사겹살이었었잖아요.
네네네. 테란은
어짜!
와, 저거 죽었으면 어지러웠죠.
예.
자, 이거
덮쳐 들고 있는 박상현 선수입니다. 일단 1ADS 떨어집니다만 추격전을 펼치고 있는 울트라리스크.
일단 swarm 한 방, swarm 두 방.
네, 파이어베이스 중간에 섞여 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그래서 vessel 또 노리고 있는 박상현. 와, vessel 살렸어.
점사 있죠 지금 scourge.
예.
자, 일단 요 라인까지 버텨주고 있고요. vessel 유지 잘해주고 있는 게 또 이재호입니다.
네.
이재호가 이런 게임 정말 잘하기로 유명하잖아요.
벌써 18분이구나 경기 시간.
네. 자, vessel 살짝 돌아서 12시 쪽을 타격하기 위해서 지금 가는데 이때 이게 양날의 검이 될 수가 있어요. 이게 먹히게 되면 들어갔다가 정말로 큰 대참사를 불러일으킬 수 있거든요.
그렇죠.
이거 테란이 유리했던 게임이거든요.
자, 먹을 준비가 됐습니까? 자, 일단은 울트라 한 마리 여기 끼어있는 가운데 또 vessel 노리고 있는 박상현.
자, 가요. 자, vessel.
scourge 나눠서 그걸 또 살려내고 있는 이재호.
자, 그리고 울트라와 scourge와 defiler를 다 소모를 시켰어요.
예.
자, 저그 2 업그레이드. 저그가 방삼업이 더 빠르면은 조금 버티기가 좀 할만할 것 같거든요.
저그가 버텨도 될 게 돈을 많이 벌고 있잖아요.
Plague.
아, 035 bionic 병력.
네네.
야, 노업이네 진짜.
공삼업. 이게 원엠베라서 테란도 너무 타이트했던 상황이라서 원엠베에서 지금 업그레이드 꾸준히 돌렸고요.
bionic 병력이. 네, 노업. 네.
아, 방업은 찍을 생각이 없네요. 아, 찍네요. 위에 엠베에서 03업 된 엠베 띄워서 시작보.
예, 돌아가고 있어요. 예.
지금 아직도 타이트합니다. 서로.
아.
테란은 지금 시간 주면 안 되기 때문에 계속 몰아치는 입장이고 저그는 어떻게든 막으면은 할만하다 생각을 할 거예요 지금.
예, 지금 충분히 서쪽 라인을 다 먹고 있어서.
예. 그리고 은근히요.
예.
테란이 방업이 안 되잖아요.
가스가 몇 개요? 예, 말씀하시죠. 예.
그러면 저글링 울트라 발톱에 찍힙니다.
그러겠네.
은근히. 자, 그래서 사가스까지는 어떻게든 주면 안 된다.
예. 근데 커널 타고 울트라가 쏟아져 들어오면서 어디서 그 뒤쪽에서도 울트라가
저 swarm 쳐지고요. 방 5업 됐어요.
껍데기 5개 오겹살 됐습니다.
이러면 probe 녹잖아요, 보시면은.
찢어지네 진짜. 머리들이 찢어졌습니다.
예. 순식간에 녹아요.
와, 점체. 잠깐만 이거 아니 걸그룹 됐는데 어떡하지 이거?
자, 이렇게 되면 그렇죠. 이렇게 되면 snowball이 지금 뭐냐면은 vessel은 살아있다 해도 테란의 marine medic 개체수가 덜 나와요. 왜? 본진 앞마당이 말랐기 때문에.
아니 이재호 이번 시즌이 왜 이렇게 일승하기 힘들어요?
테란의 추가적인 멀티가 지금 아직 없잖아요.
예.
미네랄 멀티 제외하고 지금 앞마당 거의 말랐죠, 보시면은. 자, 그래서 빠르게 빠르게 여기를 최대한 밀어내야 돼요.
그래서
이 멀티를 밀면 얘기가 달라져요.
자, 못 밀면 지를 것 같은데요.
못 밀면 힘들어져요. 지금 이게 방업이 안 돼 있어서 marine medic이 좀 약하거든요, 확실히.
아니, 아 이제 방위력 방금 그리고 이 껍데기에 비해서 자, 물고 늘어지고 있는 모습에 자, 이재호 선수입니다.
방위력 그래도 됐네요, 한 단계. 그래도 집요하게 해서 밉니까? 자, canal 탄 거.
코너를 일단 1.4를 코너 1.
야, 자, canal 탄 거 보니까 포기했어요, 지금 박상현 이 멀티.
Hatchery. 그리고 지우고
야, 이거를 또 밀어내면서 분위기를 또
우와! <laughs>
지금 진짜로 저그한테 한 1분만 줬으면 됐는데,
야, 뭐야 이거? 예. 자, defensive 쓰면서 밀고 나오고 있는 이재호 선수입니다. 더 그러면서 지우개 burrow는 했으나
그러니까 진짜 잠깐 defiler 한 타이밍 빈 그 틈을, 야, 이걸 또 잘 찌르네요.
이야, 잠깐 진짜 이러면 힘 빠지는 거.
빠졌죠.
<laughs> 와,
빠졌죠, 이미. 사가스만 깨면 됐어요, 테란.
canal도 깨졌어요.
예.
가스밸브 잠궜습니다.
와, 이거는 이재호의,
이재호, 와, 그러면서 이재호가 어느 정도 동쪽 라인을 다 가져가기 시작하고, 와, 그리고 경기 경험.
예. 이재호의 집요함. 예.
와, 박상현 선수 또 짜증나겠네. 와, 이게 5대4도 짜증나는데 지금 또 이렇게 잘 풀어왔는데.
예, 이걸 지나.
근데 여기까지 끌고 온 박상현도 잘한 거예요. 아까 그렇게 고생했잖아요.
대단한 거죠. 이게 진짜 defiler 딱 한 타이밍 비는 타이밍이었거든요.
예. 와, 지우개 드론이 없어요.
야, 그래도 이재호 선수가 결국에는 유리했던 거를 어느 정도 공굴리기에 성공을 하면서 그 snowball 역시 defiler가 비는 거 역시도 본인이 타이트하게 irradi를 썼기 때문에 만든 결과잖아요.
예. 야, defensive 일상이가 이렇게 이재호 선수 힘들단 말입니까? 지금도 몇 번이나 사선을 넘나든 끝에 경기를 유리하게 끌고 가고 있는 이재호 선수 체제! 아, 오늘도 명경기는 속출하고 있습니다.
와, 박상현 선수가 진짜 불리했던 게임 잘 끌고 왔는데, 와, 이재호.
저는 박상현, 그러니까 이재호 선수가 승리를 거두긴 했습니다만 박상현 선수에게 또 눈이 가요, 더.
네, 그럴 수 있어요.
이재호 선수도 항상 매주 이렇게 했어요. 항상 이렇게 잘했는데 상대가 더 잘해서 졌을 뿐이고, 아, 박상현 선수 정말 아쉬워요. 진짜 불리한 게임 잘 이끌어 갔거든요.
예.
정말 불리한 게임을 메이드를 잘한 거죠. 이게 그림을 정말 불리해서 엉망진창이 된 그림을 진짜 하나씩 하나씩 수정해 가면서 진짜 잘 끌어왔는데 그래도 결국에는 이재호 선수의 집중력에 무너지면서 이재호 선수가 결국에는 유리했던 고지를 선점한 거를 잘 끌고 간 거죠.
예. 예. 예, 둘 다 수준급 경기라고 보여줬어요. 와, 진짜 이재호 선수 6주차 만에 이제 마수걸이 했어요. 근데 그것도 <laughs> 진짜 사선을 막 넘나들다가 진땀승?
드디어. 예. 예. 방금도 진땀승이었죠. 방금 못 밀었으면 그래도 위험한 타이밍이었거든요.
예. 예.
확실하게 사가스가 확보가 되면서 디파 울트라가 빈틈이 없게 메꿔지게 되면 테란이 힘든 그림일 수 있었는데 집요하게 그래도 꿋꿋하게 본인의 힘으로 1승 따냅니다.
예. 자, 이제 다음 경기는요. 상대가 결정 지어져 있습니다. 혼자 남은 대장 윤수철 선수와 이재호 선수의 경기인데 맵 선택권이 이제는 이재호 선수에게 있고요. 그 경기는 일단 눈으로라도 지금 이제 순회 닭꼬치를 실제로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눈으로라도 여러분께서 좀 드시면서 한번 함께 어떤 그 맵을 고를까 고민해 보시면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내닭꼬치 연신내 로데오점을 운영하고 있는 가맹점주 박광수라고 합니다. 닭꼬치를 이제 좀 여러 군데 알아봤는데 대부분 닭꼬치들이 양념에 좀 닭꼬치를 감추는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근데 순회 닭꼬치는 희한하게 여기 소금구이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소금구이를 한번 먹어봤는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굉장히 맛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가 제일 괜찮다 생각을 해서 또 선택하게 됐습니다. 제일 장점은 저렴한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2,500원에 부담 없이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그게 제일 장점이고, 또 하나는 피크 타임이 거의 없고요. 그냥 오픈해서 마감 때까지 계속 손님이 있어서 쉴 틈 없이 계속 꼬치만 굽고 있습니다. 우선 저희 닭꼬치는 냉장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냉동했다가 해동한 거랑은 좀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다른 매장이랑 비교했을 때 다른 매장은 뭐 양념 묻히고 해도 좀 비린 맛이 많이 나는데 저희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소금만 쳐도 비린 맛 전혀 없고요. 육즙도 풍부하고 닭꼬치 전체 뭐 매콤이나 델리 중에 소금구이가 제일 많이 나가고요. 한 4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양념을 안 해도 그냥 닭꼬치 자체만으로도 맛이 있어요. 그리고 또 이게 닭꼬치를 배달하시는 분들, 아니, 배달로 시켜주신 분들 이야기 들어보면은 다음날 전자레인지 데펴 드셔도 뭐 똑같은 맛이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들 해주시고 있습니다.
우선 손님들은 거의 다 항상 맛있다고들 하세요. 진짜 뭐 빈말이 아니고 제가 안 보이는 곳에서도 그냥 자기들끼리 아 여기 너무 맛있다 막 하고, 또 지나가면서도 야 여기 맛있어 여기 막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우선 제일 뿌듯했습니다. 단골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분들도 항상 맛있다고 해주시고, 배달 같은 경우도 이제 리뷰에 거의 뭐 한 100개 중에 99개는 다 항상 맛있다, 최고다 항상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 항상 자부심을 가지고 진짜 열심히 더 하고 있습니다. 우선 요새 경기도 어렵고 그래서 주위 사장님들도 장사도 많이 안 되시고 힘들어 하시는데 사실 저는 체감을 많이 못하고 있어요. 홀, 뭐 배달, 테이크아웃 꾸준히 계속 나오고 있고 지금 문 닫으시는 사장님도 많이 생기셨는데 저는 지금 잘 하고 있고, 그게 다 이게 손님들이 와주셔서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항상 손님들한테 감사한 마음으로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가게가 좀 커서 조금 인테리어 비용이 많이 나왔는데 만약에 한 10평 기준으로 하시면은 들어가는 게 많이 없어요. 왜냐면은 닭꼬치 기계랑 냉장고만 있으면은 장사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다른데 그렇게 막 돈이 많이 들어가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좀 다른 매장에 비해 비용이 많이 들어갔어요. 왜냐면은 제가 이제 좀 욕심을 내다 보니까 좀 좋은 걸로 하고 싶었고 이쁘게 하고 싶어서 한 20평 하는데 3천만 원 정도 들어갔고요. 뭐 집기류는 원래 쓰던 거 있으니까. 근데 처음에 10평짜리 가게 할 때는 인테리어 비용 1,500만 원에 집기류 다 해서 넉넉하게 한 1,000만 원? 한 2,500 정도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수내닭꼬치 같은 경우는 인테리어는 점주님들 자율이라서 그냥 아는 분 있으면 <laughs> 점주님 직접 하셔도 되고, 없으시면 그냥 본사에서 소개시켜 주시는 분 그냥 이용하시면 돼서 인테리어 비용이 그렇게 많이 들진 않는 것 같습니다. 일단 실제로도 지금 제가 알고 지내는 동생이 저한테 한번 물어본 적이 있었거든요. 이거 어떠냐고. 그래서 지인인데 괜히 뭐 잘 돼 이렇게 거짓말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 얘기해 줬는데 저는 무조건 다른 거 할 바엔 이거를 하라고 추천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 지금 되게 만족해 하면서 잘 하고 있어요. 좀 경쟁 업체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뭐 치킨집이나 족발집, 피자집은 워낙 많으니까 차려도 옆에 또 생기고 또 생기고 그래서 아무래도 손님을 좀 나눠 먹는 경향이 있는데, 우선 닭꼬치 같은 경우는 사실 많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좀 독보적이라고 해야 되나? 그나마 비슷한 게 뭐 꼬치집 이런 거 있는데 거기는 비싸기만 비싸고 막 양도 되게 적고 그래가지고 거기랑은 좀 비교하기 힘들고, 거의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우선 경쟁 업체가 많이 없다는 게 제일 좋은 부분 같고요. 그리고 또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뭐 1차, 2차, 3차로도 많이 오시고 포장도 해가시고 그래서 항상 손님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적극 추천합니다. <laughs> 네. 제가 장사도 처음이라 많이 미숙하고 이런 쪽도 많이 모르는데 그래도 항상 열심히는 하려고 했어요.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고. 근데 다행히 결과가 좋아서 손님들이 이 부분은 알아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조금 잘 된다고 절대 자만하지 않고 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 지금처럼 계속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역시 수내닭꼬치만큼 제 기준으로 이제 제 주관으로 봤을 때 맛깔난 경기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여담입니다만 저도 이제 그 수지구청점으로 가서 이 수내닭꼬치를 먹어봤다 그랬잖아요. 준 포장해와가지고. 근데 갔을 때 확실히 좀 다행인 게 매번 손님들이 이제 포장하려고 대기하고 있는 게 보여가지고 지금 현재 자영업자분들이 많이 힘드신데 수내닭꼬치는 그래도 조금 그거 보니까 좀 안심이 되긴 하더라고요. 정말 다들 힘내시고 여러분들도 이제 그 지금 보시면 별풍선 150개면은 16,500원이잖아요.
네.
거기에 이제 2만 원 상품권 드리는데 2만 원 상품권으로 가서 풀로 쓰시면은 한 세 사람 정도가 맛있게 먹을 수 있을 정도 술 한잔 하시면서 그 정도 양이니까 그런 이제 그 이벤트를 통해서 제가 이제 여러분께서 그렇게 해서 상품권을 쏴주시는 그 별풍선을 제가 환전해서 그 사장님을 드려요. 제가 먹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서로 서로 도와가면서 이렇게 종족 최강전을 통해서 서로 서로 도움 주고 얼마나 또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예, 뭐요?
휴지 조금만 주세요.
아 예.
방금 밥을 먹어가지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네 번째 경기까지 끝났고요. 자, 이재호 선수. 이제 6주차 만에 그 천하의 16kill 13연속 승을 하던 이재호 선수가 이제서야 1승을 기록했는데 또 공교롭게도 이재호 선수만 오늘 올킬의 자격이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재호 선수가 이 여세를 몰아서 윤수철 잡고 김민철, 임홍규 잡고 올킬을 중견 올킬을 할 수 있을 것인지. 자, 일단은 맵 선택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호 선수와 윤수철 선수의 경기는 여기서 펼쳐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멈춰 있다가 실피드 멈춰 있다가 뛰쳐나간 김에 이재호 선수도 뭐 한 4kill 5kill까지 쫙 해가지고 야, 우리 테란이 그냥 다승왕상 순회 닭꼬치상은 먹자.
네.
이렇게 아마 얘기해도 될 것 같은 느낌. 유영진 선수도 재호 형이 쫓아오려면 아직 멀었어.
<clears throat> 아직 멀었죠.
왜냐면 이재호 <laughs> 선수는 이제 1승, 유영진은 9승.
네. <laughs> 그리고 아직 나는 출전도 안 했어.
예, 그렇죠. 예.
네, 1승의 기회도 열려 있고요.
예, 그리고 어쨌든 이재호 선수도 그동안 출전을 오랫동안 못했는데 올킬 상금이 60만 원이 쌓였으니까.
네,
근데 이재호라면은 올킬 가능하죠.
충분히 가능하죠. 충분히.
예.
뭔가 올킬 할 수 있는 확률을 따져보자면 원래 같으면 굉장히 희박한 확률이잖아요.
예. 예.
네 선수를 다 때려잡는다는 게.
그렇죠.
근데 뭔가 원래 그 종족 최강전에 이재호라면 뭔가 그냥 한 5할 정도는 되지 않나. 거의 그 느낌.
이거 봐. 지금 이재호 난리 났어. 빨리 가자고. 자, 이재호 선수가 난리, 빨리 가자고 좀. <laughs> 자, 기사 양반 좀 갑시다.
네.
가겠습니다. 이재호 선수와 윤수철 선수의 경기 출발!
왜 저러죠?
<laughs> 보이시죠?
네.
아까부터.
신났네요.
아까 지금 뭔가 그동안 묵은 체증이 내려가는 것 같은 느낌.
약간 울분토하는 느낌.
아니면 진짜
와 하는 느낌.
아니면 시원하게 진짜 뭔가 변비환자가 그냥 시원하게.
네. 빨리 승리를 더 맛볼래.
예.
약간 아직도 부족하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자, 이제 토스의 대장 윤수철 선수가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재호 선수와 윤수철 선수의 대결. 두 선수 다 그래도 종족 최강전에서는 윤수철 선수도 그래도 종종 보였죠?
예.
모습이 많이.
예, 그렇죠. 그래서 인상적인 경기. 뭐 저도 오랫동안 스타 중계를 한 사람 입장으로서, 와, 기대주인데?
네.
제가 기대주라고 생각한 건 이제 실력도 기반이 돼야 되지만 제가 좋아하는 선수는 이렇게 뭐 자신만의 색깔이 있는 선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플레이 스타일이 어느 정도 색깔 있는, 어느 정도 스타일이 좀 독특하거나 뭔가 좀 약간 플레이에서 인상적인, 네, 그런 모습을 KCM의 형님한테 보여줬다는 거는 어느 정도 스타일이 있다는 거고, 그러지 않아도 스타일이 있습니다.
와, 막 이러면서. 예. 예. 그렇죠. 예.
이 선수는 확실히.
예, 예.
네, 전투하는 거 좋아하고.
그러니까 오늘 뭐 이광용 선수도 김범수 선수도 다 진짜 요만큼 백지 한 장도 아니고 백지 한 장을 한 10번 이렇게 나눈 정도의 두께 차이로 진 거지.
아, 진짜. 네, 진짜. 아니 이게 뭔가 그냥 기량 차이로 압도적으로 졌다 이런 게임 단 한 게임도 없었어요.
예. 예.
정말로 이길 수 있었는데 아쉽게 졌다 요거였지.
그러니까
근데 그게 또 실력이긴 해요. 실력이긴 한데 그 실력 자체가 이제 많은 경험과 이런 걸 통해서 조금씩 더 쌓으면 또 좋은 선수가 되지 않을까 싶은 거고요.
그렇죠. 보신 분들이 다 공감했을 거예요. 뭔가 허무하게 졌네 이게 아니라 와, 진짜 아깝다.
네. 그쵸. 아깝다.
아깝다. 예.
오, 이거 좀 잘하네.
예.
이름 처음 들어봤는데 잘하네. 이런 분들도 많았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지금 뛸 수 있는 무대가 ASL, ASTL 그리고 이제 뭐 각자 개인 방송에서 하고 있는 거 그리고 종족최강전, 동첼 이 많은 기회를 통해서 갈고 닦아야지 이제 또 보여 다이아몬드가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금강석에서.
그쵸.
예.
예전에 그 프로신이 한창 있을 때도 그 팀 내에서 잘하는 기대주 선수들이 방송경기 나가면 막 진짜 죽 썼잖아요.
예. 그치. 예.
막 1승 10패하고.
예.
근데 그래도 계속해서 내보내는 팀들이 또 있었죠.
예. 예.
그러면서 이제 단단해지기를 바라면서 그런 느낌인 거죠.
언제? 예. 예.
근데 하지만 여기서는 개인 방송 기반이기 때문에 본인의 힘으로 예, 좀 극복을 해줄 필요가 있고요.
그렇죠. 예. 아, 그리고 광고 말씀. 내일 레이디스 종족최강전 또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해주고 계시는데요. 하나 이제 소식을 말씀드리자면 이제 그 정소연 선수라고 혹시 아세요? <clears throat> 정소연 선수 옛날에 KTF 연습생이었고 스타를 좀 하시는 분으로 알고 있는데 이제 저그 팀의 한 줄기 희망이 되기 위해서 정소연 선수가 드디어 출격을 합니다.
들어봤어요. 네네네. 아, 나옵니까?
얘기를 들어보니까 예전에 그 KTF 시절에 서지수 선수 잡은 적이 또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정소연 선수 나옵니다.
내일 재밌겠네요.
거봐 벌써 오 나오잖아. <laughs> 정수영이 아니라 <laughs> 정소연이라고 이것들아. 귓구녕을 파라고. <laughs>
정수영
그 봤다고. <laughs>
감독님 나오시면은 조금 어지럽죠. 예, 예, 예. <laughs> 자, 일단은 심시티 하면서 선질럿을 예, 막아내는, 적절하게 막아내는 이재호 선수.
오. 예.
다시 한번 턴해서.
자, 돌아서서. 그런데 이재호 역시 아래도 2000점 정도 돼요?
오, 야.
오휴.
진짜 ladder 2000점인가요?
제가 그 암행어사 하면서 봤는데 해요. 스타를 좀 해요.
그러니까
점수는 못 봤는데.
2000점이 유지가 되는 실력이면은 상당한 실력자예요.
예. 예.
저는 뭐 모르는데.
KCM 이제 저 스폰했는데 졌습니다. 당연한 거 아닙니까? <laughs> 여러분들 착각하고 있는 게, 아, 내가 여자 선수랑 하면 이길 수 있지. <laughs> 뼈도 못 추립니다. 뼈도 진짜. 이렇게 보는 거하고 실제로 맞붙은 거하고는 달라요. 또 뭔가 또 보는 눈이 있다고 생각하면은 아시죠? 대회라는 거.
그렇죠.
아무리 PC방이어도.
자,
아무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입니다.
일단은 토스는 one gate 더블, 드라 더블, 그리고 예, 테란은 one vulture 찍으면서 command center 지어주고요.
예. 예.
정석 대 정석에 야, 벙커도 짓다 말았어요. 이것도.
<laughs> 아, 그러네.
혹시나
왜 공사 중단했어?
나중에라도 드라 사업을 또 취소하고 넥서스 가져가고 이러면 드라 압박이 안 오잖아요. 그렇게 됐을 경우에 조금이라도 이득을 챙기려고.
철거.
예.
아, 3월 1일생님 155개는 뭡니까? 5개는 제가 먹을게요. 500원은.
고맙습니다.
<laughs> 예, 수내닭꼬치 상품권 받아가실 수 있는 자격이 되셨습니다. 매니저의 안내 꼭 따르시기 바랍니다. 팬가입도 해주셨고, 6655 번호 좋다.
그러면서 one starport 올려주고 있는 이재호, 그리고 윤수철 선수는 예, 로보틱스 올려주면서 일단은 정석 기반의 플레이를 예고합니다.
네. 예. 네.
자, 이거 지금 예, 취소하죠.
<laughs> 진짜.
그러니까 저 취소한 돈마저도 승률을 올리는 데 보태겠다는 거예요.
그럼요. 네. 10원이 굴러서 100원 되는 거고 100원이 굴러서 1000원 되는 거고 이러잖아요.
예. 토스 멤버 왜 이리 지저분하냐고요?
네.
채팅 참 이쁘게 치시네.
서우님 채팅이 더 지저분한 것 같은데요.
거울 보고 오세요.
<laughs>
<laughs>
자, 일단은 nexus가 완성이 됐고 일꾼이 붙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일단 robo 완성됐고요.
예. 그리고 observatory 가고 있는, 그리고 아주 뭐 정석적으로 하고 있는 윤수철 선수입니다.
mine 매설 멀티마다 다 박아주면서 네네.
일찌감치 예 미리미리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좋아요.
네. 그리고 armory 선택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Starport 이후에 armory.
예.
예, 요거는 일단은 dropship으로 흔들면서 일단 업테란 쪽으로 예, 가겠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입구 쪽에 hold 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제떨이님 감사합니다. 예쁜 말씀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둔이 올라갑니다.
오, 아둔 tech가 좀 빨리 올라가요.
벽 타고. 예.
자, 요거는 앞마당 가스 채취를 하면서 약간 fast arbiter 쪽, 예, 그런 운영인 것 같고요.
그리고 역시 <laughs> 벽 쪽에다가 dropship이 나오는 starport.
네, dropship. 자, 요거 잘 막는 게 포인트죠.
그렇죠. 여기서부터 시작이잖아요.
네, 요거를 잘 막아줘야 토스도 예, 좀 숨통이 트이면서. 문군이님 또 300개 감사합니다.
아, 예. 태풍 문구님도 닭꼬치 상품권 2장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선물하셔도 되고요. 수머땅님, 민철님 종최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 아, 예. 김민철 선수한테 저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봤습니다.
예.
자, 일단 예, 일단 two dragoon이기 때문에 좀 강제로 이재호가 좀 찝어주는 것 같은데
얼마만큼 터느냐? 어떤 것 같아요? 재미.
생각보다는 많이 못 잡았어요. 그러니까 뭔가 훨씬 많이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예, 피해가 예, 최소화 좀 된 느낌이에요.
예, 예. 예. 자, 그래도 잘 막았다.
예, 그래도 좀 잘 막은 것 같아요. 한 4마리 정도 잡힌 모습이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dragoon이 2마리밖에 없었던 거를 예, 생각한다면 잘 막았죠.
생각한다면, 예. 자, 이렇게 일단 첫 번째 잽을 한번 날려봤던 이재호.